안녕하세요. 오늘은 쉽게 빨리 해먹을 수 있는 브레드 푸딩을 준비를 했거든요. 아이들 막 간식 달라고 하고 찾을 때 식빵 하나만 있으면, 그리고 냉장고에 있는 우유나 이런 다른 요리 재료들 가지고 쉽게 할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해봤고요. 이름 그대로 브레드 푸딩이잖아요. 그래서 빵인데 푸딩의 느낌이 나는 것으로 준비를 해봤어요. 먼저 여기 식빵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식빵에다가 냉장고에 있는 요거트나 우유, 아니면은 더 달달하게 고소하게 드시고 싶으면 생크림을 준비해도 돼요. 그리고 그 위에다가 아몬드 슬라이스나 크랜베리 이런 걸 넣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것과 함께 영양이 가득하면서 촉촉하게 채워줄 계란까지. 그래서 하는 것은 조리를 하면서 또 보여드릴게요. 먼저 오늘은 중형 프라이팬 7중으로 되어 있어서 이 안에서 오븐이 없이도 베이킹이 가능한 이 중형 프라이팬으로 할 거고요. 이걸로 우리가 초코 브라우니나 앞으로 많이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먼저 종이 호일을 까는데요. 이렇게 우리 암웨이에서 나오는 쿠킹 시트를 이용을 하시면 이 쿠킹 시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중형 팬이나 대형 팬에 바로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냥 하시는 것보다 이렇게 반씩 반씩 접으셔서 깔기에 용이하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운데 이렇게 맞춰서 지름을 맞춰서 여기를 한번 접어주시면 할 때 훨씬 편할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하면 여기에다가 가위로 이렇게 즙을 내주셔도 좋아요. 근데 가위즙을 너무 많이 내시면 나중에 빵 사이사이에 그 가위즙이 들어가서 또 치즈케이크나 이런 거 할 때는 조금 모양이 덜 예쁘게 나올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쿠킹 시트를 깔아주시고, 나는 쿠킹 시트가 없어요 라고 하시면 네모난 거를 이렇게 똑같은 원리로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식빵이 중형 팬에는 5장이고 대형 팬에는 8장이거든요. 그런데 이것도 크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요게 깔리는 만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형팬이 한 3, 4인용 가족들 이렇게 베이킹 하기에는 너무 좋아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밥 짓는 것도 보여드리면 밥도 바로 해서 냄비밥으로 바로 해서 그렇게 드실 수 있게 하기가 너무 편해서 중형 후라이팬이 사용하시기에는 참 좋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지금 제가 6장을 잘라 놓은 건데 원래는 5장 기준이니까 이렇게 사이사이 넣으셔서 5장 정도로 이렇게 해서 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어렸을 때 엄마가 프렌치 토스트 이런 거 많이 해주셨죠. 그래서 저도 프렌치 토스트를 너무 좋아하는데 프렌치 토스트도 좋지만 그건 서서 우리가 계속 붙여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이렇게 해서 구워내는 걸로 그런 방법을 할게요. 이렇게 하면은 5장이 조금 더 들어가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넣으시면은 그 다음에 이제 달걀이 3개예요. 그래서 이 달걀에다가 달걀을 하기 전에 여기 설탕을 먼저 한 티 정도, 10 정도 해서 넣으신 다음에 설탕부터 먼저 섞어주세요. 그래서 나중에 양념 공부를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양념에서 제일 늦게 녹는 게 설탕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설탕을 이렇게 넣어주시고, 나는 조금 짭짤한 게 좋아하면 여기다가 소금을 또 넣으셔도 돼요. 그래서 프렌치 토스트 같은 경우도 단맛만 하지 않고 소금도 조금 넣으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도 기호에 맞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거트가 있는데 먼저 우유부터 넣을게요. 그리고 생크림이 있으시면 생크림을 넣으시고 <clears throat> 그래서 우유는 지금 200ml예요, 이게. 그래서 200ml가 원래 대형 팬에 할 때 기준이니까 100에서 200ml 사이를 하면 되는데, 왜 그렇게 애매하게 기준을 잡냐라고 할 때 더 촉촉하고 푸딩 느낌이 나게 하고 싶다 그러시면 우유를 더 듬뿍 넣으시면 돼요. 근데 나는 너무 물처럼 돼서 그게 흐물흐물해지는 게 싫어, 이런 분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100ml 정도만 넣으셔도 돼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이제 올려놨을 때 비주얼로 봤을 때는 요거트를 그 위에 뿌려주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요거트는 여기다 같이 섞지 마시고 여기에만 그냥 뿌릴게요. 그리고 꿀도 저는 그냥 위에다가 뿌릴게요. 왜냐면 여기다가 다 레시피대로 다 넣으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렇게 하면은 전체가 다 너무 단 걸 먹는 거잖아요. 그리고 위에 있는 양념이 밑으로 또 내려가니까, 그 소스가 내려가니까 아래가 더 달 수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한테도 또 우리들도 단맛을 조금 적게 하려면 그 위에다가 뿌려주시는 게 훨씬 낫죠. 그래서 요거를요, 그냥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뿌려주세요. 그래서 식빵 안에 계란이랑 우유가 들어가서 촉촉하게 스며들어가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요거를 싹 이렇게 뿌려주시면 돼요. 자, 요것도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호에 따라서 달걀도 4개 넣어도 되고 5개 넣어도 되고, 그죠? 그런데 처음에 요게 기준점이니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에다가 요거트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요거트도 200ml 짜리거든요. 그러니까 200ml 짜리로 다 넣으셔도 되고 100ml 정도만, 원래 일반적으로 판매하는 게 150, 120 이렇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200ml 조금 큰 걸 샀는데 요걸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뿌려주세요. 그래서 벌써 이렇게 해서 올리기만 하면은 아이들이 아, 오늘은 뭐예요? 이러면서 나오거든요. 그래서 집에 막 들어왔을 때 집안에서 이렇게 맛있는 빵 굽는 냄새가 나면 너무 좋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 아몬드 슬라이스. 그래서 식빵 같은 거 뭐 남지는 않지만 그래도 혹시 식빵을 사다가 구워 드시고 식빵이 많이 남았다 이럴 때는 냉동실에다 딱 넣어 놓으시면 돼요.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이런 거 브레드 푸딩 할 때 사용을 하시면 좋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크랜베리. 이것도 처음에 다 뿌리시는 것도 좋고 익힌 다음에 그 위에다가 토핑으로 뿌리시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그냥 완전히 나는 리치한 느낌으로만 먹고 싶다 하시면 아몬드나 견과류를 넣으시고요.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건과일 같은 거 넣어주시면 되죠. 너무 간단하죠? 이렇게만 하고 이제 뚜껑을 닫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미 팬 요리.
그래서 팬 요리인데 원래 200도, 180도 이렇잖아요. 근데 160도로 맞췄어요. 그래서 밑에 이제 많은 것들을 가열하지 않아도 금방 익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했고요.
요리 시간 설정 모드입니다.
그 다음에 시간은 20분 정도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걸로 할게요.
선택 팬 요리를 시작합니다.
팬 요리로 160도, 그 다음에 20분, 대형 후라이팬에 하실 때는 25분 하시면 돼요.
요리 중 요리 온도나 요리 시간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기다렸다가 브레드 푸딩이 완성되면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 시간이 됐어요. 어떻게 익었는지 한번 볼게요. 짠! 너무 달콤한 냄새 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요, 우유에다가 이 요거트를 섞지 않고 이렇게 위에다가 뿌려야 요 모양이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고요. 얘를 이제 이쪽에다가 옮겨 놓을게요. 접시에다가 짠! 이렇게 옮겨 놓으시고요. 여기 이렇게 들러붙은 거는 그대로 두시고, 요 달라붙은 거에다가 디시드랍 한 방울 넣고 물 조금 넣으셔서 살짝만 끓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종이 호일을 뺄게요. 뺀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시 또 토핑을 해주셔야 그릇에 예쁘게 되겠죠. 이렇게 해서 빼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요거트를 또 조금 뿌려주셔도 괜찮아요. 그리고 조금 더 태우고 싶으면 아까 이제 20분 했으니까요. 조금 더 해주시는데 온도는 안 올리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바닥이 바로 타버리니까 온도는 올리지 마시고 그냥 160도로 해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시나몬 가루를 좀 뿌려줄게요. 네, 시나몬 가루를 이렇게 조금 뿌리고 그 다음에 슈가 파우더도 뿌려줄게요. 이 슈가 파우더가 그 파우더 통이 없으시면 이런 망 이용하셔서 해주셔도 좋아요.
네, 슈가 파우더로 눈도 좀 날려주시고, 그래서 처음에 넣을 때 설탕을 많이 넣지 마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에다가 슈가 파우더나 이렇게 해서 처음 식감을 달콤하게 하고 안에는 달콤한 거를 조금 덜 넣으면 설탕 같은 거를 덜 넣어서 드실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올리고당이라고 레시피에 써 있는데 꿀이나 아니면 아가베 시럽, 메이플 시럽 이런 걸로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남은 토핑을 이 위에다가 얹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고 아메리카노 한 잔에 따뜻한 우유 하나 데펴서 그렇게 아이들과 함께 간식으로 아니면은 아침 식사로 대용해도 너무 좋으시겠죠. 오늘 어떠셨어요? 브레드 푸딩? 오늘은 또 달콤하게 맛있는 간식 드세요.